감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유일하게 감독 대행으로 시즌을 치르고 있는 NC 다이노스의 차기 감독 선임 작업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그리고 시즌이 반환점을 돈 상황에서 여러 감독들의 또 움직임 가능성 있죠. 두산 김태형 감독의 거취도 야구계에 좀 화제인데, 그리고 또 하나, 지난해 MVP 두산 미란다 선수가 돌아는 왔는데 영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군 같습니다. 부활을 할 가능성이 영영 없는 것일까요? NC는 강인권 감독 대행으로 시즌을 끝까지 치르기로 어느 정도 내부 방침을 굳힌 것으로 저도 취재가 됐습니다. 지난 5월 11일에 NC가 이동욱 감독 경질을 하고 강인권 감독 대행에게 팀을 맡겼어요. 네, 당시에 분위기 반전, 충격요법, 선수단 기강회의 등을 이야기를 했는데 당시만 해도 카리스마형 새 감독 선임에 대한 소문이 좀 많았죠. 우리 채널에서도 NC 감독에 대한 이제 질문이 있었습니다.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리지 못했는데 이 부분은 죄송합니다. 허니퍼니님, 부장님, 현재 꼴찌인 NC 다이노스 감독이 아직 강인권 감독 대행이 결국 감독을 하는 건지 아니면 새 감독을 아직까지 찾고 있는 건지 NC 다이노스의 상황 좀 취재 가능할까요? NC 차기 감독이 어느새 소식이 뚝 끊겼어. 여기 이제 3주 전쯤에 보내주신 그런 댓글이었는데요. 강인권 감독 대행 체제가 시작이 된 게 한 달 반이 넘었습니다. NC 구단은 올 시즌은 감독 대행 체제로 그냥 시즌을 끝까지 치르는 것으로 내부 의견을 좀 모았다고 그럽니다. NC 인선남 단장이 강인권 감독 대행 체제로 시즌을 마치는 것인가 이렇게 제가 질문 좀 했었고, 올 시즌은 그렇게 가야 하지 않나 싶다. 시즌을 포기한 상황은 아니고 지금도 계속해서 팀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팀 분위기를 어수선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또 현실적으로 시즌 중에 감독 후보군을 만나서 새 사령탑을 선임하는 작업을 하는 것이 쉽지 않겠죠. 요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겁니다. 시즌 중에 감독 후보군 추리고 또 인터뷰하고 면접 보는 것이 쉽지 않고 올 시즌은 이대로 가고 연말이 되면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고 새 감독 후보군을 추려서 선임을 한다는 거죠. 강인권 대행도 감독 후보, 그것도 유력한 감독 후보라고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강 대행의 내부 평가도 나쁘지 않고요. 현재로서 9승 24패일 때 감독이 경질이 됐습니다. 27일 현재 27승 42패입니다. 강인권 감독 대행 체제에서 NC가 18승 18패를 기록 중입니다. 예, 감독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요. 올 시즌을 마치면 리그의 감독 대란이 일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임기가 끝나는 감독만 5명입니다. 감독에게 있어서 임기 보장, 임기 재계약 기간, 이것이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동욱 감독처럼 3년 재계약 첫 해 뭐 경질이 될 수도 있고, 뭐 감독들끼리는 와 우리 뭐 파리 목숨 아니냐, 뭐 그리고 또 독이 든 승배다 이야기를 하지만 이 독을 마시기 위해 가지고 줄을 서신 분들이 차고 넘칩니다. 야구인들의 마지막 꿈은 뭐 감독이다. 예, 그런 분들이 아주 많아요. 이승엽 해설위원도 요즘은 뭐 TV 프로그램에 좀 다른 많이 나오죠. 그 부분에서 자신의 정체성은 그래도 늘 분명히 이야기를 하죠. 야구인이고, 그리고 감독에 대한 꿈을 제가 이렇게 여러 차례 물었는데 만날 때마다 그러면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그렇게 그때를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회가 온다 그러면 뭐 하고 싶다는 이야기죠. 야구인 출신 단장님들 중에 상당수도 감독에 대한 꿈을 숨기진 않아요. 뭐 이전에도 그렇고 야구인 출신 단장님들도 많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뭐 감독이 대한민국에 10명밖에 없는 뭐 특별한 자리니까요. 올 시즌 후 임기가 끝나는 감독은 SSG 김원형 감독, 키움 홍원기 감독, LG 유지현 감독, 삼성 허삼영 감독, 두산 김태형 감독 이렇게 5명입니다. 강인권 감독 대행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기아 김종국 감독 첫 해고요. 또 KT 이강철 감독 역시 이제 3년 계약에 2년째. 외국인 사령탑이 한화 수베로 감독, 롯데 서튼 감독 나란히 내년까지가 계약 기간인데 지금 1, 2, 3위 팀 감독들이 다 성적 여하에 따라 뭐 재계약뿐만 아니라 뭐 재계약을 하게 된다 그러면 몸값이 껑충 뛸 가능성도 매우 높죠. 김원형, 홍원기, 유지현 감독이 모두 초보 감독으로 두 번째 시즌을 치르고 있고, 뭐 현재 상황 보면 지금 반환점을 돌았지만 가을 야구를 치르게 될 가능성은 높다. 그렇죠? 상대적으로 좀 높죠. 이들이 나란히 1, 2, 3이고 허삼영 감독은 올 시즌 최종 성적에 따라서 거취 여부가 크게 좌우될 겁니다. 또 외국인 감독의 경우는 구단의 이제 결별하는 그런 과정이, 결정 과정이 국내 감독들보다는 오히려 조금 더 쿨한 면도 있더라고요. 조금 더 쉽게 좀 판단, 조금 더. 예. 김태형 감독 얘기인데 올 시즌에 앞서 야구계에서 두산 김태형 감독이야말로 최고의 FA다. FA 최대어다, 최대어. 왜냐, 올해 FA 시장의 대어급 선수가 지난해에 비해서 좀만 적죠. 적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두산이 김태형 감독을 대하는 지금 분위기가 3년 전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뭐 그건 뭐 올 시즌 두산 성적이 뭐 좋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여러 복합적인 요인도 있겠죠. 지난 7년간 그래도 두산 베어스를 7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올려놓은 뭐 이 부분 명장, 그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는 뭐 토를 달지 않죠. 김태형 감독은 이제 올 시즌을 마치면 계약이 끝나는데 2015년 부임 첫 해 우승을 하고 2016년에 전반기에 승승장구하니까 시즌 중에 두산 베어스 구단이 좀 이색 발표를 합니다. 그때 김태형 감독과의 3년 재계약 합의, 재계약만 합의를 하고 계약금하고 연봉 등 세부 요인은 시즌 후에 협의해서 발표하는 것으로. 근데 우선적으로 재계약 합의를 했어요. 그리고 2016년 말에 좋은 성적을 또 거두고 3년 20억 원이라는 파격적인 대우를 탁 안깁니다. 이후로도 김태형 감독은 뭐 주전 선수들이 FA로 줄줄이 빠져나간 상황에서도 팀을 정상권에 계속해서 올려놓죠. 뭐 카리스마 야구, 내부 경쟁을 극대화시키는 전략, 또 이기는 경기를 통한 선수단의 분위기 장악 등. 지금 보면 KBO 리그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카리스마형 사령탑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두산 구단은 김태형 감독의 재계약에 대해서는 좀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두산그룹은 예전부터 감독 선임이나 주축 선수, 아주 주축 선수의 FA 계약 등 선수단 내부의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는 구단주의 최종 승인을 좀 받아왔어요. 구단주의 의중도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2013년 11월, 그때 9년 전이죠. 그때 두산 김준옥 감독도 갑자기 경질이 됩니다. 구단 프런트에서는 같이 이제 그냥 그래도 가는 걸로 결정을 했죠. 그 해에 아쉽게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하지 못했는데 막판에 그룹 최고위층에서 갑작스런 결정이 내려와서 긴급 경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두산 구단 내부에서도 감독 뭐 재계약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함부로 뭐 그 누구도 하지 않죠. 뭐 한 구단, 타구단 관계자 얘기인데 뭐 시즌 초반부터 김태형 감독님의 거취에 대해서는 다들 이제 관심이 많았는데 소문이 많았지만은 확정적인 것이 나올 시기는 뭐죠? 아직은 아니지 않나는데 김태형 감독 본인이 나중되면 구단을 선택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본다. FA 최대어라고 생각한다. 그 구단 관계자의 개인 생각이죠. 사령탑들의 재계약이 끝나는 팀도 많기도 하죠. 시즌이 끝나면 또. 그리고 확실한 자기 컬러가 있다. 김태형 감독의. 이건 뭐 김 감독만의 또 장점이겠죠. 두산 역시 시즌 막바지가 되면 김태형 감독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할 겁니다. 이제 뭐 어떻게 뭐 재계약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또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 김태형 감독은 팀의 레전드 감독의 위치까지 올라섰죠. 뭐 어떤 선택을 하든 구단주의 최종 판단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뭐 구단 내부에서는 좀 입조심들을 좀 할 분위기던데 제가 물으면 뭐 굉장히 조심합니다. 그 부분은 뭐 아직은 그 누구도 코멘트할 사항은 아니다. 또 다른 구단 관계자 얘기입니다. 선수들에게 인기 많은 감독은 꽤 있지만 확실한 자기 철학으로 뚝심 있게 선수단을 장악하는 감독은 많지 않다. 지금은 뭐 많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리그에. 김태형 감독은 그런 부분에서는 장점이 확실한 지도자라는 평이 많다. 네. 두산 미란다 선수 얘기인데 미란다 선수가 지난해 MVP죠. 골든글러브 수상자 탈삼진 왕인데 자, 어깨 부상 뒤에 복귀를 딱 합니다. 6월 25일 기아전. 자, 기대하고 딱 봤는데 1회 투아웃을 잡을 때까지 사사구를 무려 7개. 아니 충격적이었어요. 막 김태형 감독이 뭐 거의 넋이 빠진 사람처럼 껄껄껄 웃는 모습이 그 기가 찬다는 거죠. 이게 뭔가. 그리고 다음 날에 바로 2군 내려갔는데 김태형 감독은 뭐 교체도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다. 미란다는 미란다대로 준비하고 또 대체 선수 교체도 고민을 해야 되고.
이건 김태형 감독의 개인 의중뿐만 아니라 김 감독이 그 취재진 인터뷰를 하기 바로 직전에 구단 고위층하고 미란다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의견 교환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생각을 좀 궤를 같이 한 다음에 이야기를 한 거죠. 구속 뭐 140대 초반, 144, 뭐 아주 막 세게 던지면 145도 나오기도 하던데 지난해 모습은 아니죠. 김태형 감독도 이미 뭐 150km를 다시 보는 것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야기도 했는데 두산 구단은 이제 투트랙으로 진행을 하죠. 미란다 선수 2군에서 2군 경기 뛰면서 공을 좀 많이 던지고 또 스카우트 파트는 새로운 외국인 선수 알아보고 살아날 가능성이 있을까요? 두산 구단 내부적으로는 뭐 무조건 확신한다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조금 미란다 선수의 상황이 조금 특이하다고 보는 거예요. 지난해도 시범 경기 때 좀 안 좋았죠. 4월, 5월에 볼넷이 많아요. 그래서 4월, 5월 초순 그때만 해도 뭐 퇴출 1순위 이야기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볼넷이 적은 스타일은 아니지만 직구 구위가 좋고 떨어지는 변화구로 삼진을 많이 잡아요. 그리고 이후로 개냐 뭐 불처럼 살아나죠. 최고 시즌을 보냅니다. 지금은 좀 부상 후유증 아닌가. 0점이 안 잡힌 상황이다. 두산 관계자인데 우리는 내부적으로 미란다의 회생 가능성도 살아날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어깨 부상에 의한 재활, 복귀 후에 생긴 증상이라고 판단. 트레이닝 파트 어깨 부상 경험이 있는 투수들과도 이야기를 해보면 지금 이제 0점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0점만 딱 잡으면 다르다는데 평소에 감으로 가운데를 던져도 그 느낌으로 던져도 가운데로 볼이 안 가고 0점을 잡는 것은 결국 많이 던지면서 찾아야 되는데 극적인 변화 가능성도 지켜보고 있다. 뭐 그랬으면 좋겠다는 건데 근데 뭐 물론 구단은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고 다음 대체 선수도 알아보고 있다. 7월에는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좀 더 나오는 걸로 기대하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미란다 선수의 세부 피칭 뭐 데이터를 조금 보면 좋았을 때 피칭 데이터에 가깝게 나오는 그런 공들도 좀 있고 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완전히 기대를 접고 그런 건 좀 아니던데 살아날 가능성이 높진 않게 보고 있습니다만 아예 없진 않다. 대체 외국인 선수는 8월 15일까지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 이후에도 등록이 가능하지만 그 이후에 등록된 선수는 그 해 올해 포스트 시즌에 뛸 수 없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알림 설정까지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